K 김종규 성형외과 김종규입니다. 이 정도 네.
틀린 말입니다.
<laughs> 2의 2승, 2의 2승.
전 모르겠는데요.
잘 놀았나? 여기 앉아요?
네.
네.
얼굴 안 나와요.
이것도 먹어도 되는 거죠?
네네.
뭘 봐야 돼요? 이거 봐야 돼요? 저거 봐야 돼요?
요거 봐야 돼요.
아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저는 K 김종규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종규입니다.
그냥 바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예, 예.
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K 김종규 성형외과 김종규입니다.
네, 성형외과 의사가 된 이유가 있을까요?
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그게 진짠데? 우리가 인턴을 돌면서 각 과들을 체험해 보거든요. 자기 특성이나 뭐 적성 같은 게 나오는데 저는 그냥 다 괜찮더라고요. 의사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
전문 분야는 어떻게 되세요?
이제 눈 재수술이나 아니면 이제 뭐 땡긴다고 그러죠. 안티에이징 같은 그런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.
왜 눈 재수술을 이렇게 많이 할까요, 사람들이?
재수술 많이 하는 이유는 뭐 별거 없습니다. 첫 번째 수술 잘못돼서 그래요. 첫 번째 수술 잘못돼서 그래요. 특히 눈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좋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쉽게 생각하는 면도 있죠. 첫 수술을 너무 쉽고 가볍게 별 생각 없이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에 따라서 이제 좀 잘못되는 경우도 빈도가 높죠. 그러니까 재수술이 많죠. 저요? 저는
그게 뭔가요?
여기를 좀 올리고 싶어요. 여기를. 앞광대라 그러는데 앞볼 쪽에 볼륨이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좀 올렸으면 좋겠어요.
<laughs>
<laughs> 해줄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
어떤 기회가 안 들어서.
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터무니없는 사실들, 뭐 이렇게 이거는 저렇더라, 뭐 카더라 이런 것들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잡아주는 기회가 됐으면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눈매 교정하고 안검하수 교정이 다른 건 줄 아는 뭐 그런 거, 사실은 같은 건데 이제 그냥 흔히 받는 질문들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같이 얘기를 해봤으면 합니다.